김광석도 애초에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부르기에 너무 젊은 사람이거든요. 저도 미래를 상상할 수 있고 십 대라고 해서 이 감정을 공유하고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
이게 이지훈이 결승에서 최백호의 노래를 선택한 이유였는데요. 히트곡을 선곡해 버프를 받을 수도 있었지만 부르고 싶은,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노래해준 용기 있는 이지훈. 내 맘속에 일 등이라고 난리난 음유시인 이지훈의 무대 지금 만나볼까요?
그러니 잘 가라 인사 같은 거 해야겠지. 그러니 잘 가라 인사 같은 건 해줘야지. 너에게 또 나에게 배움은 또 다른 마중일 테니.
여러분 맘속 일 등은 누구인가요?